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강한 강한 전문가입니다. 최근 crypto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가운데 무려 삼백조 개가량의 시바이누 토큰이 특정 대형 고래에 의해서 통제가 되고 있는데요. 시월은 전통적인 강세장으로 분류가 되면서 일명 Uptober라는 수식어까지 붙었습니다. 다만 시월 초에는 약세장을 기록하고는 있습니다. 시월 한 달 동안 우리 시바이누의 가격 전망과 지금 절대로 한 주도 털려서 안 되는 이유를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전쟁 리스크가 고조가 되면서 crypto 시장을 포함한 전반적인 자산 시장에서 큰 변동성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지금 중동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까지 발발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전반적인 자산 시장에서 크게 영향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대표적인 국제유가인 서부 텍사스유의 단기 가격 급등세가 심상치 않은 시점에서 국제유가가 상승한다는 말은 즉 큰 인플레이션 압박에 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낮아진다는 말인데요. 자, 십일월 에프오엠씨까지는 약 한 달이라는 시간이 남아있지만 에프오엠씨 이전에 미국 씨피아이 발표나 피피아이 지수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죠. 해당 발표 결과를 참작해서 십일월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를 할지 아니면 동결을 할지 결정을 할 텐데요. 당연히 물가지수가 안 좋게 나오면 에프오엠씨 다수 위원들도 금리 인하보다는 동결을 검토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최근 전쟁의 장기화는 굉장한 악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브렌트유의 가격 또한 단기적으로 크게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러한 대외적인 악재 요소가 우리 시바이누 가격에 상당 부분 반영이 되고 있는데요. 자, 특히 역사적으로 시월달은 정통적인 crypto 시장의 강세장이었습니다. 특히 일명 Uptober라고까지 불리면서 상승장이었던 적이 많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Uptober를 기대하시고 이 매도 포지션보다는 매수 포지션을 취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자, 시월 초반에는 지금 월봉 기준 음봉으로 출발을 하고 있고, crypto 시장이 하루가 멀다고 극심한 변동성 장세를 겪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당분간 보수적인 포지션을 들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최근 시바이누 전체 공급량의 절반가량의 토큰이 특정 메가 투자자에 의해서 통제가 되고 있다는 엄청난 기사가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 현재 총 공급량이 무려 오백팔십구조 개가량 되기 때문에 해당 공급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메가 투자자의 움직임은 우리 시바이누의 가격 전망에 굉장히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자, 해당 현상은 대규모 투자자들 사이에서 시바이누의 집중도가 급증하고 있음을 의미하고 고래들의 영향력 또한 더 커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현재는 거시적인 관점에서 crypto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지만 거시적인 문제만 해결된다면 우리 시바이누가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을 제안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십팔 점 이 퍼센트가량 되는데요. 이 dominance 지표 절대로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도미가 높을 때는 비트가 조금만 조정을 줘도 알트코인들이 크게 하락을 하는 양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불장 당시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칠십 퍼센트 중반대까지 급증을 했을 때 엄청난 하락장이 왔었습니다. 자, 그 당시에 비트코인이 십 퍼센트 이상 빠지고 알트코인들이 거의 하루 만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가까이 크게 조정을 준 적도 있었죠. 우리 시바이누도 그 당시에 큰 조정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dominance가 최근에 점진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게 지금 crypto 시장에서 부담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바이누가 밈코인이기 때문에 이 dominance 지표의 영향을 굉장히 크게 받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정을 준다고 추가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dominance가 안정권에 접어들 때까지 관망하시는 포지션을 취하시면서 제 영상 꾸준히 보시면서 대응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번에는 반대로 이더리움 dominance 같은 경우는 지금 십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더리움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크게 감소하는 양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이더리움 dominance는 비트코인 dominance와 반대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즉 이더리움 dominance가 급증하면 비트코인 dominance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더리움 dominance가 감소하게 되면 반대로 비트코인 dominance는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이더리움 dominance의 하락으로 비트코인 dominance가 가파르게 치솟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이 거의 죽을 못 쓰고 있죠. 자, 그래서 알트 불장이 오려면 이더리움 dominance가 최소 이십 퍼센트까지는 올라와줘야 된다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자, 이 말은 바꿔서 말하면 지금 절대로 매수 타이밍이라기보다는 상당히 보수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해야 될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시장 분위기 속에서 불과 하루 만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 부류가 있습니다. 바로 밈코인인데요. 밈코인 투자에 조금만 눈길을 돌려보시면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을 손쉽게 벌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단돈 만 원 정도의 소액 투자만 가지고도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대박 밈코인 정보 꼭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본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만한 밈코인 제가 딱 한 가지 선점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셔서 지금 인생 역전 절실하신 분 기회를 꼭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기회는 절대로 두 번 다시 오지는 않습니다. 기회를 놓치시게 되면 또 후회를 하시잖아요. 자, 후회를 하지 않는 투자가 제일 성공적인 투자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상장한 이치라는 밈코인 들어보셨습니까? 불과 상장된 지 이틀 만에 무려 팔십오 점 구이이 퍼센트 급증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수이코인이나 뭐 미나코인이나 세이코인 이런 코인들 저점에서 못 잡으셔서 포모 정말 크게 오실 텐데요. 이런 코인들 놓치셨어도 절대로 상관없습니다. 밈코인 투자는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손쉽게 벌 수가 있는데요. 그것도 단돈 만 원만 투자하시면 막대한 수익을 벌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저 또한 올해 밈코인 강세장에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다만 밈코인 투자는 굉장히 신중에 신중을 가하셔야 합니다.
왜냐면 특히 여러분들의 밈코인 투자를 하시기로 결정을 하셨다면 rug pull 발생할 가능성은 없는지 잘 checking을 하셔야 됩니다. rug pull이란 이 밈코인을 개발한 개발자가 투자 자금을 먹튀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자, 정말 하루에도 수천 개에서 수만 개의 밈코인이 신규로 상장이 되고는 있지만 그 중에서 엄청난 대박을 낼 만한 코인은 불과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보고 있고요. 자, 바꿔서 말씀드리면 영 점 일 퍼센트의 밈코인은 하루 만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밈코인의 대명사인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최초 코인마켓캡 등재 시점부터 무려 천만 프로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시바이누 다음으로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줄 만한 대박 밈코인을 발굴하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발굴한 밈코인을 투자하신다면 큰 수익을 단기간에 벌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가능성은 항상 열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알트코인, 이 현물로 큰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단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 백 퍼센트 이렇게 드시려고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최소 두세 배, 많게는 백 배, 이 천 배까지 드시려고 투자를 하시는 건데 최근 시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알트 현물로 수익 내기 굉장히 힘듭니다. 특히 매주 로또 오천 원에서 십만 원씩 정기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 정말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 로또 일 등 당첨될 확률 무려 팔백십만 분의 일입니다. 상상이나 가시나요? 인생에 한번 벼락 맞을 확률이 이십만 분의 일이라고 한다면 이 확률을 훨씬 상회하는 정말 터무니없는 확률인데, 저는 로또 살 돈 오천 원을 차라리 제가 말씀드린 밈코인에 한번 투자해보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밈코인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일론 머스크가 관심을 갖고 있는 이 밈코인이 최근 홀더수가 굉장히 급증하고 있고 신규 자금 유입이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지금 시총도 굉장히 낮기 때문에 아마 조만간 엄청난 펌핑이 한번 나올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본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를 하지 못하는데요. 자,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공개를 하게 되면 저희 채널이 삭제될 우려가 있고 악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본 영상에서는 제가 공개를 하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코인 정보 꼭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코인 정보 받는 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공일공 육팔일오 이일공일 이쪽으로 제가 누굽니까? 강한 전문가죠. 강한이라고 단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저희 밈코인 관련 정보 더불어서 매수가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강한 이 단 두 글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를 폭발시켜 드릴 만한 대박 밈코인 묻고 따지지도 않고 바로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밈코인 투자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타이밍을 놓치시면 기회를 놓치시기 때문에 이 기회 여러 번 오지 않습니다. 한 번 왔을 때 그 기회를 꼭 잡으셔야겠죠. 그래야 나중에 후회를 안 하시게 되는데요. 코인 시장에서 괜히 껄무새 이런 얘기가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번 불장의 기회 꼭 잡아보고 싶다고 하시면 부담 가지지 마시고 강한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저는 또다시 유익한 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